저희 그럼 지금 무슨 코너죠?
이번에는 또 저희끼리만 이렇게 생각하는 걸 수도 있으니까 또 다른 사람들의 의견 어떤지 한번 들어보는 시간을 가질 건데요. 혹시 오늘 통화를 할 분이 있다고 해서 어떤 분이랑 통화하는지 아세요?
제가 듣기로는 약간 여사친이 많이 계신 분이라고 들었어요. 그래서 <laughs> 저희한테 이 문제에 대해서 뭔가 전문적으로 탁탁탁탁 해주실 수 있지 않을까 기대가 됩니다.
오, 인기남. <laughs> 정리할 수 있는 한번 통화해볼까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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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아, 네, 저는 지금 경희대학교에서 국제학을 공부하고 있는, 네, 24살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자칭해서 여사친이 많다고 하셨는데 저희가 여기 코너쇼에서 몇 가지 질문을 준비했거든요.
네, 네네,
네, 하나씩 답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 본인의 여사친이 얼마나 있는지 좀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저는, 한 7, 8명 정도 있는 것 같아요.
7, 8명.
가까이 지내는 여사친이요?
네네. 네?
가까이 지내는 여사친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네. 아무래도 고등학교 때 좀 친했던 친구들도 있고, 대학교 와서 친해진 친구들도 조금 있어요.
그럼 혹시 그 전에 연애는 해보셨나요?
연애요? 네, 몇 번 있었습니다. <laughs>
그럼 보통 연애 기간은 어느 정도였어요?
어, 예전 연애는 한 10개월 정도 했고요. 그리고 사실 제가 지금도 연애를 하고 있어가지고, 네, 지금 연애한 지는 3년 반 좀 넘었어요.
오.
네,
저희 주제가 지금 남사친, 여사친 어디까지 괜찮나 이거거든요. 그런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남사친, 여사친이 어디까지 괜찮은지에 대한 그런 본인만의 그게 있으신가요? 기준이?
단둘이 약간 술을 취할 정도로 먹는 거는 조금 안 좋지 않나 생각이 들어요. 네, 그냥 가벼운 술자리 정도까지는 괜찮은데, 둘 다 막 정신 못 차리고 이런 상태까지 되면은 조금, 그건 좀 아니지 않나 생각합니다.
근데 저희가 사전에 투표를 한 결과 그 랭킹을 지금부터 말씀드릴 건데 어디까지 괜찮나 했을 때 1위가 술 한잔 가능 이거고 2위가 밥 한 끼 가능, 3위가 전화 가능, 4위가 카톡 팸에 DM 같은 텍스트 연락 가능 이렇게 나왔거든요.
네. 아, 네. 네.
이런 랭킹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뭐 술 한 잔 정도까지는 괜찮지 않나. <laughs>
여자친구 있어도 가능하세요?
네네, 일단은, 근데 저는 이제 여자친구가 기분 나쁘지 않게 미리 약간 먼저 얘기를 하는 편이에요.
화나신 거.
그래가지고 여사친 누구를 만나는데 뭐 어떤 어떤 친구다 이렇게 소개를 해주는 경우가 있고 아니면은 실제로 같이 만나는 경우도 종종 있어요.
그러면 스킨십이 여사친이랑 어디까지 가능하다고 생각하세요?
스킨십은 안 <laughs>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어깨동무, 팔짱 이런 거.
아, 어깨 동무까지는 괜찮은 것 같아요.
포옹도요?
네. 네?
가벼운 포옹.
포옹은, 가벼운 포옹 정도까지는, 네, 괜찮을 것 같아요.
<laughs>
그러면 자연스럽게 팔짱 끼기는 괜찮으세요?
자연스럽게.
아, 팔짱은 사실 제 여사친이 저한테 팔짱을 낀다 그러면 저는 살짝 징그러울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안 될 것 같아요. 제가.
그럼 본인은 어디까지 해보셨어요?
그냥 친구가 그 취업이 잘 돼가지고 최근에 그래서 가벼운
주워먹네.
아.
포옹 정도까지는 하면서 수고했다, 축하한다 이 정도까지는 해줬던 것 같아요.
그럼 마지막 질문인데 본인만의 여사친에 대한 혹은 남사친에 대한 철칙 같은 게 있다면 들어보고 싶어요.
네. 불필요한 여사친, 남사친은 안 만드는 게 좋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뭔가 진짜 우정으로서 다 가까이 지내는 건 좋은데 그게 아니라 약간 뭐 스릴을 느낀다거나 그런 인연을 이어나가는 거는 <laughs> 네, 좀 안 좋지 않나 생각합니다.
아. <laughs> 아.
여사친을 만나면 주로 뭐 하세요?
네. 저는 카페에서 수다를 많이 떨어요. 네, 앉아가지고 한 두세 시간 정도는 기본이고 길면은 한 세네 시간까지도 하는 것
오. 오.
카페.
근데 아까 우리 재적 씨가 <laughs>
적재. 제작비.
같아요.
<laughs>
네. <laughs>
카페에 대해서 뭐라고 하시지 않으셨나요?
맞아요.
전 오히려 카페가 더 어색한 것 같거든요.
네. 아,
왜냐면 보통 요즘에 카페들이 다 컨셉을 약간 인스타 감성 카페 이런 걸로 많이 하잖아요.
아, 네.
근데 거기에 여사친이랑 단 둘이 맨정신에 카페에서 약간 이런 게 좀 있어가지고 저는 오히려 여사친이랑 카페는 안 가는 타입이거든요.
네. <laughs> 네. 아, 음.
저도 이 얘기 듣고 완전 무릎을 탁 쳤는데 <laughs> 술보다 카페가 안
설득당했어요, 지금.
<laughs>
좋구나라고 지금 생각이 들었거든요.
근데 그런 카페에 가는 경우도 있긴 한데, 그때는 대부분 이제 사진을 찍어달라고 그러거든요. 여사친들이. 그러면은 저도 진짜
사진기사로.
꾹 참고 한 5분에서 10분 정도는 찍어주고, 그 후에는 이제,
아, 이게 현실 여사친인가 보다.
아, 진짜 나 고생했다.
그쵸.
그러니까 너 케이크 나 한 조각 사줘라. 이렇게 해가지고 뭐 먹으면서
오.
아, 좀 필요에 의해서.
수다 떨고, 네, 좀 <laughs> 그러는 편입니다.
<laughs> 그러면 여사친한테 혹시 사심을 가지신 적 있으세요? 여사친이었다가 발전됐다거나?
사심을 가졌 적이 한 번이라도 있었으면은 지금 여사친, 남사친 관계가 안 됐을 것 같아요.
오.
아오, 저희랑 비슷한 것 같아요.
네.
저희도
네.
맞아요.
여사친이 아닌 사람은 애초에 아닌 거니까.
혹시 그러면은 여사친이었다가 여친으로 된 경우가 있으세요?
아니요, 저는 한 번도 없었어요. 그냥 좀 몇 번 이렇게 만나다 보면은 좀 느낌이 오더라고요.
친구는 친구일 뿐이다.
그냥 이 사람이 뭔가 약간, <laughs> 네, 얘는 약간 진짜 친구다.
<laughs> 얜 아니구나.
아니면은 얘는 약간, 뭔가 느낌이 좀 다르다?
음.
약간 이런 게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오. 그러면 그런 느낌은 그 어떻게 분별하세요?
네. 어, 이거 어려운데요? <laughs> 어,
취조 중이에요.
그러니까 <laughs> 취조하시는 거.
<laughs> 죄송해요.
그냥 같이 시간을 보냈을 때 그냥 막연히 편하기만 하면은 진짜 친구인 느낌인 것 같고, 네, 뭔가 같이 뭔가를 하는데 약간 설레는 느낌이 조금이라도 있다 하면은, 네, 그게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심장 박동수로 체크하시는 거.
심장 박동수로.
<laughs>
그러면 혹시 여자친구분이 뭐 여사친 간의 관계를 질투한 적이 있으세요?
네.
한 번이라도.
아, 저희는 사실 한 번도 없었던 것 같아요.
그 전에도요?
그러니까 네. 아, 예, 그러니까 예전 연애에서는 좀 있었는데, 네, 이번 연애에 와서는 워낙 오래 만나기도 했고, 좀 서로 믿는 게 되게 두텁다 보니까, 그냥 제 여자친구가 남사친을 만나도 이유가 있으니까 만나겠지. 반대로 제가 제 여사친을 만날 때도 이유가 있으니까 만나겠지 하면서 서로 좀 믿어주고 하는 게 있는 것 같아요.
음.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런 거는. 혹시 예전 연애에서는 어떤 문제가 있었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네. 그러니까 제가 이제 그때 그 당시에 여자친구한테 얘기하고, 아, 나 친구 만난다. 근데 여자애다. 그래서 뭐 알아둬라 했었는데 학교 카페에서 만났어요, 그 친구를. 근데 이제 한 10분 정도 지나니까 그 당시 여자친구분이 그 카페에 좀 멀찍이 앉아가지고 저를 지켜보고 있었던, 네.
<gasps> 그거 좀 무서웠을 것 같은데?
<laughs> 살짝 이게 좀 무서웠던 경험이 있어요. <laughs>
약간. <laughs> 어. 그럼 본인이 여자친구를 질투했던 적은 있으신가요?
여자친구의 남사친을 좀 안 좋게 봤다든지 뭐.
음.
저는 지난 연애 때 그랬었던 것 같아요. 뭔가 여자친구도 제 여사친을 신뢰하지 못하다 보니까 저도 반대로 약간 이 사람은 왜 만나지?
음, 아,
싶은 느낌? 저도 똑같이 질투나 의심을 좀 하지 않았나.
아,
네.
음. 그런 의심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이 혹시 따로 있으세요?
의심을 지우려면 의심이 가는 행동을 하면 안 되겠죠, 일단?
그거죠. 미리 방지.
네. 네. <laughs> 그래가지고 뭐 내가 누구를 만나는지 확실하게 알려줘야 되는 거는 당연한 거고, 그 사람을 만나서 뭐 어떤 일을 했는지, 아니면 뭐 만약에 내 여자친구가 그 사람이랑 어떤 얘기를 나눴는지 궁금하다면은 그런 것들을 다 솔직하게 말해주는 게 좀, 네, 네, 믿음을 주는 방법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laughs> 클린하게.
아, 오늘 너무 감사해요. 저희가 사적인 질문일 수도 있는데 이렇게 다 공개해 주시고 말씀 잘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네. 아, 아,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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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니까요.
너무 재밌었어요. 보니까 약간 서로 믿음이 있고 그리고 믿음이 가게 행동을 하면은 남사친 여사친은 다 이제 허용이 되는 것 같아요. 이게.
맞아요. 자기만 클린하면
맞아.
그쵸.
되게 좋은 노하우인 것 같아요.
음,
맞아요.
미리 얘기하고
맞아요.
뭐 하는지 다 얘기해주고 연락 잘해주고 그러면 사실 괜찮은 것 같아요.
음,
근데 저는 저 아까 통화하신 분이 얘기했던 그 느낌이 뭘 말하는지 알 것 같아요.
음.
저도요.
네.
맞아요.
그냥 친구인 사람은 친구로 각인되면 넘어오기 쉽지 않지 않나. 그 다른 감정으로 그래서 술이 위험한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술이 같이 생기면 그게 모호해질 수도 있으니까.
아,
왜냐면 이성이니까 그런 것
음,
맞아요.
같아요. 아, 그럼 혹시 남사친에서 남친이 된 경우는 있으세요?
그 남사친이라는 게 약간 처음부터 얜 진짜 친구다. 아까 그 느낌 우리 얘기했잖아요.
음,
맞아요.
그런데 친구였는데 얘가 볼수록 괜찮아? 이런 건 한 번도 없었어요. 그냥 저도 그 느낌이 딱 갈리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애초에 좀 약간 그 친구의 느낌이 아니게 다가오시는 분이나 이러면 약간
음.
맞아, 맞아, 맞아요.
좀 멀어지게 되는
맞아요.
맞아, 맞아.
자연스럽게.
내가 마음 있지 않으면 그냥 정리하는.
음.
저 그런 적은 있어요. 아까 그 느낌이 이 사람 완전 친구다가 아닌 것 같은 사람은 멀어진다 그랬잖아요. 그 먼 상태로 같은 그룹에 속해 있다가 남친이 된 적이 있었어요.
네네.
약간 그러니까 처음 느낌이 중요한 거죠.
오.
혹시 남사친, 여사친 때문에 문제 있었던 적 있어요?
전 되게 질투가 많은 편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사귀면 저만 바라봐줬으면 좋겠고,
오, 네.
약간 좀 그래요. 그리고 반대로 저도 그렇게 하고. 근데 이제 예전 여자친구분은 되게 좋게 말하면 오픈 마인드셔가지고 저 이제 그런 걸로 되게 질투심이 생겨서 혼났던 적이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진짜 애매한 것 같아요. 오픈 마인드의 기준.
그게 좀 많은 사람이랑 연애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내가 너무 보수적인 건 아닌가 이런 생각 있잖아요. 그 사람을 가두는 것 같고.
맞아요. 음.
속상해.
<laughs>
연애 초반에 그런 뭐 대화를 많이 하잖아요. 그럴 때 이제 이런 문제를 꼭 짚고 넘어가야 되는 것 같아요. 자기는 이제 어느 서로의 선을 좀 알고, 그리고 그게 선이 조금 만약에 좀 달라, 만약에 좀 다르다 하면은 그 선이 높은 쪽에 맞춰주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저 얘기할 거 있어요. <laughs> 예전에 만났던 분의 이제 남자친구의 첫사랑 분이 있었어요. 근데 그분이랑 주기적으로 연락을 했었어요.
잉?
근데 그분이 항상 먼저 오시는 거예요, 첫사랑 분이. 근데 뭐 의심을 한 것보다는 그 첫사랑 분도 남자친구가 계셨었는데 그 전화 잘 지내냐고 연락도 하고 편지도 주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저의 기준에서는 약간 이해가 안 됐었어요.
저도요.
네, 저도 이해가 안 돼요.
이해가 안 왜냐면 첫사랑은
그건 진짜 이해가 안 돼요.
잘못한?
첫사랑일 뿐이다라고 생각해서 좋겠어요. 약간 그런 적 있었어요.
이렇게 남사친, 여사친 얘기를 같이 나눠봤는데 제 생각에는 뭐 각자마다 선 다르고 뭐 허용 범위가 다르잖아요. 근데 이제 둘이 그거는 맞춰가면서 좀 서로 믿음을 주고받는 그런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아까 얘기하셨던 것처럼 그 기준이 높은 분께 어느 정도 더 맞추는 게 좋은 연애가 될 것 같아요.
네, 저도 동의합니다. 이렇게 서로 맞춰 나가는 게 건강한 연애가 아닌가.
그리고 이게 우리가 너무 남친, 여친의 기준으로 두는 것 같다.
어?
그죠?
그런가?
여사친이 주제인데 우리가 지켜야 될 걸 말해야 되는 거 아닌가?
근데 여사친, 남사친이 문제가 되는 경우가 여친, 남친이 있을 때 생기니까 빼놓고 갈 수는 없는 것 같아요.
그치. 그치.
남자친구가 없어도 지켜야 할 선은 지켜야 되는 것 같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나를 위해서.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 선.
그 선. <laughs>
그 선. 넘지 말아야 할 선.
그러니까 상대가 오해하는 선?
굳이 근데 지켜야 할 선이 있다면 스킨십의 선인 것 같아요. 둘이서 술을 먹더라도 살이 많이 닿는 행동을 하지 않는 거.
맞아요. 맞는 것 같아요.
애초에 근데 남사친이면 살이 닿기 싫을 것 같아요.
맞아요.
그쵸.
그쵸?
아우, 네.
징그럽죠.
네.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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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확실히 여사친, 남사친 문제는 뭐라고 딱 정리해서 말하기가 애매한 것 같아요. 그럼 여사친, 남사친 사이에서 지켜야 하는 거를 한마디로 정리해 주실 수 있나요?
저는 역지사지로 생각해라 인 것 같습니다.
역지사지. 저는 내로남불 조심하자. 이렇게 정리를 할게요.
사자성어로 하는 건가요? <laughs> 잠시만요. 나도 나지만 내가 마음이 없는 남사친이라면 오해할 행동을 하지 말자.
음,
그건 것 같습니다. 여지를 주지 말자. 왜냐면 오해할 수도 있으니까 상대방이 나는 아니더라도 여지를 주지 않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음.
맞아요.